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그 말씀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허브 윌러라고 하는 분이 쓴 책 하나님과의 연결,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그러한 책에 우리에게 잘 알려진 한 예화가 실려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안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화를 통해서 이 작가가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아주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내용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주 한적하고 평화로운 작은 마을에 어느 날 나이트클럽이 생겼다는 겁니다. 나이트클럽이 문을 열게 되었을 때 그 마을 사람들은 걱정을 했어요. 마을이 소란스러워지고 또 젊은이들이 또 술과 그런 거에 탐닉하면서 타락하지 않을까 큰 걱정을 하게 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서 신앙인들이 기도를 하게 되었고, 특별히 기도를 하던 분들 가운데 좀 극성스럽게 생각하던 분들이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저 나이트클럽을 불태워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느 날 벼락이 내려치고 하면서 그 나이트클럽이 불에 타서 다 이렇게 소실되게 됐다는 거예요. 그 나이트클럽 주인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저 교회에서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저 신앙인들이 이 나이트클럽에 불을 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이 벼락이 떨어져서 결국 이 나이트클럽이 이렇게 불탔다. 그래서 고소를 했다 그래요. 재판장이 이렇게 재판을 하는데 나이트클럽 사장은 저 사람들 때문에 저 사람들이 기도해서 불이 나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피해를 보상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고, 또 교회 측 사람들을 불러서 얘기하니 교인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기도한 것은 맞는데 우리가 기도했다고 불이 났을 리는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재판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고 누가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아는 확실한 것은 저 나이트클럽 주인은 기도의 능력을 믿고 있고 교인들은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을 수 있어야 되고요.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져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일까? 이 믿음에 대해서 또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고민하게 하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불안하고 걱정되고 또 염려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믿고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요. 또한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기도 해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내 믿음이 나타나야 될 때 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으로 역사하고 나타나느냐.
우리 자신의 믿음이 정말 건강하고 바른 믿음의 길을 내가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늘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하나의 이적, 표적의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라는 곳에서 행하셨던 두 번째 표적이다. 이렇게 이 표적을 설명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던 첫 번째 표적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혼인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그 사건이었고, 그 사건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갈릴리 가나에서의 첫 번째 표적이다. 이렇게 소개되어 있기도 합니다. 왕의 신하가 있었다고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고, 그 왕의 신하에게 문제가 있었어요. 그의 아들이 아파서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 처해 있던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면서 가버나움에서 갈릴리 가나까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게 됩니다. 직선 거리로 따져도 34km 가까이 되는 가깝지 않은 거리예요. 거의 100리길 가까이 되는 그 거리를 그 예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가 예수님께 앞으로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 앞에 어떻게 하냐면 간절히 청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의 신하고 그 당시에 얼마나 큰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일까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당시에 목수의 아들로 알려져 있던 그 예수님 앞에 나와 간절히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이 사람의 모습은 간절함도 있었고 간곡함도 있었고 또한 겸손한 모습으로 은혜를 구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이 사람을 대할 때 예수님께서 아이고 이렇게 왔구나, 이렇게 간절하게 나를 찾아왔구나, 이렇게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는구나, 아이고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그러면서 기꺼이 그리고 즉시 은혜를 베풀어 주면 참 좋았겠는데, 예수님께서 먼저 이런 말씀을 그 사람에게 하세요. 오늘 말씀에 보면 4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47절에서 요청을 하니까 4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믿음 가운데 어떤 믿음이 있느냐? 표적, 그것의 기적에 근거해서 믿는 사람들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너희는 그런 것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표적이나 기사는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도구지, 그 자체가 어떤 신앙의 대상이나 목적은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보고 믿는 믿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보고 믿는 믿음은 뭡니까? 실제 일어난 것을 보고서 믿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걸 과연 믿음이라 그럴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고 믿으니까 내가 지금 눈앞에서 목격을 했고 눈앞에서 접촉을 했고 내가 느꼈고 그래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에는 불안할 게 없지요. 뭐 걱정할 게 뭐 있겠어요. 내가 지금 봐서 믿는 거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돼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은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돌고 나팔을 불고 소리를 외치라, 이런 거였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마지막 날 7바퀴를 돌았으니까 전체가 13바퀴를 돈 거잖아요. 그런데 13바퀴를 하루에 한 바퀴씩 돌 때마다 여리고성에 13분의 1씩 그 성벽이 무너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돌고 무너지고 돌고 무너지고 돌고 무너지고. 그러면 그들은 그냥 그대로 했을 거예요. 걱정할 것도 없고 눈앞에서 일어나는 걸 그냥 보이니까 그냥 그대로 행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러면 내가 믿겠습니다. 이런 믿음이 아닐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성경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등장을 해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내가 목격했으면 내가 지체 없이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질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는 장면, 거기 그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마지막 말씀하시는 그 장면에 보면 무슨 말씀이 등장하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보고 믿는 것, 내 감각에 의지해서 믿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참 믿음을 가져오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이 여인, 이 사람도, 이 아버지도 아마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이적에 대한 것들을 들었을 거예요. 그 표적에 행하셨던 기적을 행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것들을 아마 듣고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고, 자, 이 신하가 다시 한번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 간청을 하는데, 자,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0절에 보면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이 어렵게 왔어요. 100리 가까이 되는 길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아주 긴급하게 달려왔을 거예요. 아들이 죽어가고 있어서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하게 더 긴급하게 예수님 앞에 왔어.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친절하게 처음부터 응해 주신 게 아니라 또 그런 말씀도 하시고 또 간절하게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내 아들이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요청했는데, 아니 그래, 내가 너와 함께 갈게. 빨리 가자. 뭐 이렇게 예수님이 응하시고 친절하게 반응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아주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아버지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간절하고 간곡하고 긴급하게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이러한 짧은 대답, 아니 같이 가시겠다는 말씀도 아니고 빨리 같이 가자, 빨리 가서 어떻게 하자, 내가 가서 이렇게 도와줄게, 아니 이런 친절한 대답이 아니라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간단한 대답만 들었다면 우리는 어땠을까? 아마 우리는 실망했을 것 같고 무척 속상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뭘 보여준 것도 아니에요. 확실한 증거가 이거니까 네가 그냥 가라, 내 아들 살아, 이렇게 보여주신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믿음의 모습이 여기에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사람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갔어요. 여러분, 성경은 이 아버지의 본심이 어떻고 이 아버지의 고통이 어떻고 그 아버지가 그때 어떤 느낌을 가졌고 그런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이 아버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은 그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갔다는 거예요. 믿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근거합니까? 주님의 말씀에 근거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의 약속에 근거하고 그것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 표적에 근거하고 내가 내 손으로 경험하고 만진 그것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확실하게 의심할 수도 없는 확실한 것을 보여주면서 믿어라 그랬다면 아마 우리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믿음은요, 보이지 않는 것을 전제할 때가 많아요. 믿음은요, 들리지 않는 것을 전제할 때가 많아요. 믿음은요, 우리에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어려운 것이 믿음의 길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믿음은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 믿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정말 우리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성취될 것을 믿고 순종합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6일 동안 변화가 없었어요. 마지막 날도 7바퀴 다 돌았어요. 그런데도 변화가 없었어요. 끝까지 다 돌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실 때 나팔을 불고 고함을 치자 역사했어요.
여러분, 끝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집으로 갔어요. 자, 가다가 종을 만나지요. 그런데 종으로부터 아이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소식을 들은 다음에 이렇게 우리 같으면 이렇게 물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애가 갑자기 살아났냐? 궁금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죽어가던 아이가 어떻게 된 일이냐? 어떻게 살아났냐? 우리 같으면 그걸 물을 텐데 이 아버지는 뭘 묻습니까? 그가 낫기 시작한 때가 언제냐? 이걸 묻습니다. 대답합니다. 어제 7시경에, 우리식으로 따지면 오후 1시경에 그 아이가 낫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 사람은 압니다. 그가 그렇게 된 게 예수님이 그 아이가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믿고 갔다는 것을 알게 돼요. 예수님께서 네 아들이 살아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살게 될 거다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내 아들이 지금 살아있다는 거예요. 죽어가던 이들이 이제 정상인이 돼서 그의 삶의 길을 걸어가고 살아있다고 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갔어요. 여러분, 어제 이렇게 몇 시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그가 예수님을 만나러 그렇게 왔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다시 가는 밤중에 밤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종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니까 어제 그 시간에 예수님 말씀하신 그 시간에 살아났음을 듣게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가 돌아가던 그 길은 어떤 의미에서는 참 힘든 길이었을 겁니다. 우리 같으면 불안해서 아마 제대로 걷지도 못했을 거예요. 아유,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었나? 아유, 예수님을 모시고 갔어야 내 아들이 나을 것 같은데. 우리 같으면 예수님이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아, 내가 그 말만 듣고 그냥 가는 게 맞는가? 불안하고 걱정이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갑니다. 순종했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가 믿음의 결국을 체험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를 체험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가끔 그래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내가 순종하면서도 고민할 때가 있어요. 내가 이러다가 망하는 게 아닌가? 이러다가 뭐가 제대로 안 되는 게 아닌가? 우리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주의 말씀, 주의 약속, 그걸 내가 온전히 믿고 그 말씀에 내가 반응해서 순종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의 결국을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는 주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믿음은 저절로 자라지 않는다. 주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이 있어야 믿음이 자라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갈 수 있는, 그 말씀을 정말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나이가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면서 오늘 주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더 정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능력과 순종이 있는 믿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는 우리들, 그런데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은 것 같을 때 자꾸 불안해하고 걱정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너는 내 자녀고 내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인도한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씀을 온전히 붙잡지 못하고 여전히 불안과 걱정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너무 힘들게 예수님을 찾아왔고 간절하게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했고 자기 아들을 살리겠다고 하는 그 뜨거운 마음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는데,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참 짧고 어떤 의미에서 냉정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왕의 신하. 그러나 그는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었고 순종하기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믿고 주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믿음의 결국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결국을 우리가 체험하며 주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함께하심을 고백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께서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가라, 이루어진다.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저희들이 오늘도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주의 약속과 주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입시를 앞에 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랑하는 아들, 딸들 주님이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김서율, 문준혁, 박하민, 이정준, 이환, 주민아, 차성원, 표준이, 형유린, 황민준, 황승현, 하나님 귀한 아들, 딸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생명의 길이 주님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주와 동행하는 기쁨도 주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행복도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슬픔을 당한 가정도 있습니다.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더하여 주옵시며 여호와의 선하심과 사랑으로 주께서 안으시고 위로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충만히 임함을 우리가 믿고 주님 안에서 참된 확신을 갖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